안녕하세요. 출발부동산여행의 정준모입니다. 오늘은 덕은지구에 위치한 이주자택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덕은지구는요, 한강을 바로 앞에 두고도 있고, 그리고 마포구 상암동과도 바로 접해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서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여기가 덕은지구인데요. 바로 앞에 한강, 그리고 이쪽에 상암 DMC, 그리고 자유로와 가양대교를 넘어가는 길을 접하고 있기도 하고요. 위쪽에 보면은, 위쪽이라고 이 지도를 다시 돌려야겠네요. 이쪽이 이제 북쪽이고요. 위쪽을 보게 되면 제2자유로의 시작점과 그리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의 시작점을 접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주, 그리고 김포, 서울 쪽, 그리고 서울 남단으로도 접근이 상당히 용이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진출입로는 이쪽 예전 국방대 자리 쪽으로 들어가는 길과 자유로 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요. 앞으로 계획도로를 보게 되면은 물론 자유로 쪽으로도 당연히 들어가고 도로가 형성되어 있지만은 이 가양대교로 넘어가는 길로도 진출입이 가능하도록 이제 도로가 구성되게끔 이제 계획을 잡고 있고요. 국방대 쪽으로 넘어가는 길은 폐쇄가 되고, 위쪽에 있는 제2자유로 시작점이 되는 이제 앞으로 이제 현재는 3거리지만 4거리가 되면서 이쪽 길로 쭉 넘어가는 길로 형성되게끔 계획도로를 잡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단지형 아파트들이 6개가 있고, 하나의 국민임대주택, 그리고 주상복합 아파트 2개가 있는데요. 삼정 그린코아가 요번에 마지막 분양을 함으로써 덕은지구에 위치한 아파트 분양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파란색은 업무시설 이제 부지고요. 여기 빨간색 2개하고 여기 하나가 상업시설 부지로 프라자 상가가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설명드릴 이제 이주자택지 단독주택 부지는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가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게 좀 더 규모가 좀 크고요. 바깥쪽에 있는 단독 3이라고 써 있는 데가 조금 이제 규모는 작지만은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단독 3 부지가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또 하나를 보면요, 이 단독 2 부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 초등학교하고 유치원을 끼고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단독 2 부지가 더 유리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상가나 접근성으로 봤을 때는 단독 3 부지가 좀 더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단독 1 같은 경우는 상가가 들어갈 수 없는 이제 단독주택 그리고 다가구 주택만 지을 수가 있고요. 단독 2와 단독 3 같은 경우에는 상가 1층을 상가를 누릴 수 있는 이제 다가구 주택, 상가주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단독 1인 경우에는 건폐율이 50, 용적률이 100%가 나오기 때문에 2층밖에 지을 수가 없고요. 단독 2와 단독 3은 건폐율이 60, 용적률이 180%가 나오기 때문에 3층까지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층에는 상가, 2층에는 임대를 놓을 수가 있고요. 3층에는 이제 주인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이제 용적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덕은지구의 이주자택지 금액이 궁금하실 텐데요. 아직까지는 많은 매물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나와 있는 매물만 가지고 금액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단독 2와 단독 3 지역만 이제 매물이 나와 있는데요. 필지는 보편적으로 70평에서 80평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단독 2의 경우 77.1평이 평당 1620만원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74.7평인 경우 1680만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단독 3인 경우 입지가 좀 더 좋은 이 지역인 경우는 77.1평인데요. 셋 다 77.1평인데 1750만원, 1730만원, 1870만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이주자 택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